안녕하세요. 플랫폼 공작소의 팀드모네입니다. 오늘은 5분 내로 모놀리식 아키텍처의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알아볼 MSA, 즉 마이크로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위해선 모놀리식 아키텍처가 무엇인지, 그 아키텍처의 단점과 한계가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도대체 옛날엔 왜 이 아키텍처를 썼고 단점은 무엇이길래 마이크로서비스란 새로운 개념이 나왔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놀리식 아키텍처는 옛날 스타일, 하나의 몰빵이라고 기억하시면 편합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하나의 서비스 또는 어플리케이션이 하나의 거대한 아키텍처를 가질 때 monolithic하다고 표현합니다. 조금 더 쉽게 표현하자면 단일 어플리케이션에 계속 기능을 계속 붙여나가는 아키텍처입니다. 기능을 계속 붙이는 건 좋은데 붙이다 보면 더 이상 기능을 추가로 개발하거나 유지 보수가 힘들어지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해외에선 Big Ball of Mud, 진흙 잡탕 괴물 혹은 스파게티 코드에 스파게티를 계속 쌓아간다고 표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옛날 방식을 쓰는 이유가 있지 않느냐, 옛날 스타일의 장점은 무엇이냐고 질문하신다면 정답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 아키텍처는 스타트업, 즉 초기 사업에 매우 적합합니다. 아키텍처가 단순하니까 디버깅도 쉽고 테스트도 쉽고 배포도 쉽습니다. 당연히 기능 개선도 쉽습니다. 그것을 증명하듯 이베이, 아마존닷컴, 넷플릭스도 초기엔 모놀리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사업이 커지고 시스템도 커질 무렵 방금 위에서 언급한 장점들은 모조리 그대로 단점으로 변합니다. 아무리 천재적인 개발팀이 투입되어도 서비스의 크기는 점점 커질 것이며 관련 기능의 결합도 또한 점점 높아지기 때문이죠. 한 예로 결제 기능을 고쳤더니 뜬금없이 회원관리 기능이 망가지는 이런 일도 벌어지기도 합니다. 에러를 고치면 대체 어디에 영향이 미쳐 또 다른 기능이 망가질지 가늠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또한 시스템이 거대해질수록 WAR 파일, 즉 배포 파일의 크기도 거대해집니다. 나중엔 배포에만 1시간, 2시간이 걸리기도 하죠. 그리고 프로젝트가 하도 크다 보니까 일반 노트북에선 돌아가지도 않습니다. 스타트를 누르고 어플리케이션이 켜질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 또한 만만치가 않죠. 그리고 아키텍처상 장애가 발생하면 모든 서비스가 한 방에 죽습니다. DB에 값을 넣다가 용량이 풀차던지 DB가 꼬이던지 등의 이유로 시스템이 뻗으면 사실 DB에 값을 넣는 그 서비스만 좀 잠시 멈춰주면 좋은데 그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시스템 다 같이 죽는 거죠. 이 아키텍처는 사실 물귀신 같은 녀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운영의 기본이자 상식이긴 한데 HA라고 서비스하고 DB 이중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담당자는 완전 새벽 출근 당첨인 것이죠. 그리고 개발자들이 좋아하는 새로운 기술 스택을 프로젝트에 도입할 수가 없습니다. 스프링으로 개발된 서비스에 파이썬 Django나 Node.js를 엔간하면 도입할 수가 없습니다. DBMS의 종류를 바꾸는 것 또한 말도 안 되는 대작업입니다. 기존에 오라클로 개발되어 있는데 MariaDB나 MS SQL로 바꾼다고 생각해 봅시다. 생각만 해도 어마어마한 작업이 되겠죠. 따라서 microservice라는 아키텍처가 나왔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아키텍처이죠. microservice를 한 문장으로 설명하면 API를 통해 통신하는 작고 독립적인 서비스의 모임입니다. 하나로 뭉쳐진 모놀리식, 즉 거대한 어플리케이션을 적절히 잘 쪼개어 분산시키는 것이죠. 쪼개는 방법에 대해선 왕도나 매뉴얼이 없기 때문에 적절히 라는 단어가 참 애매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표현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앞서 설명드린 모놀리식과 비교하여 microservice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